동문 여러분, 감사를 드립니다. 어, 이천이십 년 새해가 시작됐고 어, 이천십 년대가 다 끝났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십구 년까지 다 끝났고 이제 새로운 이십 년이 시작됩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한 해 동안, 아니 이천 년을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힘든 많은 일이 있었는데 그 많은 일들 가운데 목회하시느냐고 얼마나 수고하셨는지요. 아, 우리 동문들 가운데서는 임마누엘교회처럼 좋은 곳으로 이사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분들도 있지만 때로는 어떤 분들은 목회가 너무 힘들어서 목회를 포기하고 싶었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교회 교회마다 들어가 보면 아픈 상처들이 많았고 그 상처들 가운데서 목사님들이 또는 사모님들이 그 아픔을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어서 속으로 앓다가 어떤 분들은 병에 걸리기도 하고, 그런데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사람들이 정말 우리가 애쓰고 노력했고 정말 저 사람은 안 그러겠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우리가 정성을 들이지 않았다면 까짓거 뭐 에이 괜찮다 하지만 정말 정성을 들이고 정말 내 모든 것을 들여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요즘 말로 말한다면 뒤통수를 맞았을 때 그 아픈 마음과 그 상처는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을 시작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께 마음을 다짐을 하며 하나님 올해도 기도하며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 동문들이 힘써 또 사역에 임해 주시는 것을 보고 참 감사를 드립니다. 그일라를 구원하라. 이 그일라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놉이라는 동네로 도망갔는데 놉에 잠깐 들렀던 그 잠깐의 시간으로 인해서 놉에 살고 있는 제사장 팔십여 명이 죽임을 당하게 되죠. 다윗이 어디로 갈 데 없으니까 이제 블레셋으로 도망가고 블레셋에서 미친 척하면서 갇혀있는 그 공간에서 탈출해 나오듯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둘람이라는 곳에 숨어 있죠. 근데 아둘람이라는 곳에 숨어 있는데 누구든지 이렇게 알게 돼요. 원한을 품은 자, 감정이 안 좋은 자, 어디서 불편하고 뭔가 도움을 받은 사람들이 아굴라라는 공동체 속에 모여서 사백 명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둘람에 있지 말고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그래서 다윗이 아둘람의 사백 명을 이끌고 유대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럴 때 그일라가 블레셋 사람들의 침입을 받았다고 도와달라고 말합니다. 그일라는 유대 사람이기 때문에 마땅히 도와줘야 할 사람은 다윗이 아니라 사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어찌된 영문인지 사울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 다윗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다윗은 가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 하나님께서 그일라를 도와달라고 구원하라고 말씀하셨지만 과연 내가 가야 될까? 하나님께 기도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일라를 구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백 명 공동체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일라를 구원해야 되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그일라의 공, 이 아둘람 공동체가 하는 말이 말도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사울 왕을 피해서 이곳에 모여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노출하고 그일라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겠습니까? 아둘람이라고 하는 그 동굴에 들어가면 누구도 찾지 못하는데 자진해서 사울에게 나 여기 있습니다라고 나타낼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가지 맙시다. 아니, 가면 우리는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다윗이 하나님께 또 기도하죠. 하나님, 정말 그일라를 구원해야 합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그일라를 구원하라고 말씀하시고, 다윗은 아둘람 공동체에 있는 사람들을 그들을 설득하고 그일라를 돕습니다. 블레셋이 강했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일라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고 블레셋을 다 내쫓습니다. 근데 문제는 거기서 생겼습니다. 그일라에 있었던 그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다윗이 여기 있다는 사실을 알립니다. 다윗과 아둘람에 있는 사람들은 생명을 걸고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목회하다 당했던 것처럼 그일라 사람들에게 뒤통수를 맞는 겁니다. 사울에게 연락해서 사울이 다윗과 아둘람 공동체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때 다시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정말 사울이 올 겁니까? 온다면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 편을 들 것입니까? 사울 편을 들 것입니까? 사울 편을 들어서 우리를 다시 내쫓고 사울에게 공격당하게 만들겠습니까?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일라 사람들이 너희를 다 사울에게 내어줄 것이다. 너희는 이제 꼼짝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을 듣고 다윗은 그일라 사람들을 탓하지 않고 묵묵히 다른 곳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일라가 누구인가, 그일라 사람들이 누구인가, 아둘람 사람들이 누구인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우리가 목회를 하면서 그렇게 힘들고 그렇게 정말 애쓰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처럼 어쩌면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이 그렇게 도와주었고 생명을 걸고, 아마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았지만 전쟁에서 몇 명은 죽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피를 흘리며 생명을 걸고 전쟁에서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해 주었는데 정작 그일라 사람들은 다윗의 편이 되어서 사울을 막아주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사울에게 다윗을 내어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일라를 함께 돕고 그일라 안에 있었던 아둘람 공동체 사람들이 얼마나 흥분했겠습니까? 얼마나 화를 냈겠습니까? 다윗, 그것 보십시오. 우리가 가지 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 사람들은 우리가 도와줘도 배은망덕한 사람입니다. 아니, 우리의 뒤통수를 치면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일라 사람들 아닙니까? 어떻게, 어떻게 해서 우리가 그들을 도왔는데, 우리의 몇 명은 어쩌면 죽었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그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묵묵히 그곳을 떠나가게 됩니다. 아둘람 공동체에서 사백 명의 그일라를 도왔는데 그일라에서 떠날 때는 육백 명이라 되는 사람이 떠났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일라 사람들 참 못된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어떻게 자기들을 위해서 생명을 걸었는데, 자기들을 위해서 피를 흘렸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그래서 아둘람 공동체 사람들이 많이 흥분하고 화가 났습니다. 마치 우리가 목회하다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고 하나님 어떻게 저럴 수 있습니까? 흥분했던 것처럼 아마 아둘람 사람들도 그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둘람 사람들은 또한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스라엘에 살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서 원통한 마음을 가지고 고통한 마음을 가지고 다윗에게 와서 다윗의 도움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다윗이 피난 생활을 할 때 다윗을 도와주어야 될 만한 사람, 재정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다윗에게 도움을 받고 다윗을 필요로 하고 다윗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회복하고 싶었던 사람들이 아둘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둘람 공동체가 어느 순간인가 기득권이 돼서 그일라 사람들을 향하여 너희들은 이렇게 손짓하는 모습을 우리는 그림을 그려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둘람 사람들이 과연 시간을 되돌려서 아둘람 공동체가 만들어지기 그 바로 전의 모습이 그일라 사람들인데, 어쩌면 아둘람 공동체는 이미 기득권이 되어서 그일라 사람들을 향하여 저 못된 놈들, 뒤통수 치는 놈들, 배은망덕하는 사람들이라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 다윗은 그렇지 않은지, 다윗 역시 도망다니는 신세였었는데 만약에 다윗의 마음속에도 그런 마음이 있었다면 무엇인가 잘못되지 않았는지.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과연 우리는 누구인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아둘람 공동체 사람인가? 아니면 그일라 사람인가?
하나님을 통해서 큰 은혜 받고 하나님의 사역자로 봉사하고 있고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때때로 어느새 기득권 세력이 된 것처럼, 어느새 이것은 당연히 내가 받아야 될 특권인 것처럼 생각하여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저 사람은 배은망덕하다고 하고 저 사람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라고 하고 있지는 않는지 저 스스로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었던 나였는데 내 마음이 언제부터인지 나를 힘들게 하고 내 목회에 도움이 되기보다는 장애가 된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을 하나님, 저 사람 말고 다른 사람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좀 내게 내 목회에 도움이 될 만한 좀 재능도 있고 경제적인 능력도 있고 이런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제가 목회가 좀 이제는 조금 뭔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은연중에 그런 기도를 하는 제 모습을 보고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저에게, 목사들에게 주신 말씀이 그걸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쩌면 다윗에게, 아둘람 공동체에게 그일라를 구원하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지금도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우리를 배신하고 우리의 뒤통수를 치고 우리의, 우리가 준 그 사랑을 다 빼앗아서 마치 우리가 그들을 미워한 것처럼 엉뚱한 이야기들 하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일라를 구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일라였었기 때문에, 우리가 아둘람 공동체의 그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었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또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고 우리의 목회가 방해되는 그 사람이라 할지라도, 차라리 안 봤으면 하는 그 사람이랄지라도 그일라를 구원하라고 우리들에게 오늘도 말씀해 주십니다. 이천십구 년까지 정말 힘들고 어렵고 정말 보기 싫은 사람도 있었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그분들을 향하여 그분들을 구원하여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습을 나타내라고 우리들을 이곳에 보내셨고 우리에게 그러한 말씀의 좋은 기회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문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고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우리들입니다. 주님께서 그일라를 구원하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그일라보다 훨씬 더 못했던 사람들인데 다윗의 고백처럼 정말 죄인 중에 괴수였던 우리들인데 우리들을 하나님의 사역자로 불러주시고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하라고 하신 그 말씀, 그 말씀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우리들에게 주신 이 사명 잘 감당하여 어떤 어려움과 어떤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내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한 해가 됐으면, 이런 마음들 가지고 우리 함께 하나님의 영광된 아름다운 사역을 감당하시는 우리 모든 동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귀한 사명자로 세우시고 우리들을 통하여 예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의 참 사랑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눠주라고 말씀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목회를 하면서 참 힘들고 어려운 일 많았지만 예수님만큼 어려움 당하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처럼 배신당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힘들어하고 우리는 좌절하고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원망할 때가 많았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의 길을 따라간다고 했지만 그렇지 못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천이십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다짐하기를 원합니다. 마음을 다잡기 원합니다. 그일라 사람들이 배신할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아둘람 공동체 사람들에게 그일라를 구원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때로는 우리가 힘들어할 걸 아시면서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목양지를 향하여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의 말 한마디를 통하여 그들이 상처받지 않도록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우리 입에 재갈을 물리게 하시며 우리 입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사랑이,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나는 우리 모든 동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